어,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활빈당입니다. 오늘은 어, 테섭 본캐 이 차 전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첫 시작이 수미산을 이제 가야 되는데, 어, 수미산 요 주문서를 요 이만 원 주고 구입을 하신 다음에 여기 이만 원 있거든요? 이걸 구입하고 수미산으로 가줍니다. 어, 그러면 여기 환수의 왕 사자가 있는데 케이스를 받아준 다음에 요 기와 부적을 하나 줘요. 기와 부적을 하나 주는데 요걸 이용해서 옆에 백호단주 민한테 말 걸어서 두이랑 원형 해독판 요걸 얻으려고 하는데, 두이를 잡으면 원형 해독판도 같이 줍니다. 두이 같은 경우는 이쪽 위쪽으로 가게 되면 수상한 동굴 이쪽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두이는 이쪽에 있습니다. 두이를 잡게 되면 원형 해독판까지 같이 주거든요. 근데 훨씬 좀 많이 잡아야 될 거야. 조금 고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수행원한테 간 다음에 이렇게 계속 퀘스트를 받아줍니다. 그 다음에 백호의 단주민 퀘스트를 깨고 나서 광려마을로 가야 됩니다. 광려마을 오면 여기 백호단원 준이라고 있어. 퀘스트를 받고, 음, 그러면 끝! 광령산 정상으로 가준 다음에 광령산 원정대 단장을 만나주면 돼. 여기 이 차 전직 퀘스트 있지? 이걸 받고 퀘스트를 깨주면 됩니다. 어, 이렇게 이제 말 걸어주고 끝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예언자의 왕원 이 사람한테 가야 돼. 이 사람한테 가준 다음에 퀘스트를 받으면 계속 이제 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전기, 전개구슬 풍이랑 뇌랑 수랑 화 두 개씩 뭐 사거나 만들거나 하시면 되고, 얘네들 다 이제 일천기문, 월천기문에 있죠. 한번 잡으러 갈게요. 요도히메부터 한번 잡을게요.
오케이, 다 잡았고. 여기서는 소총수 진짜 꼭 필수예요, 여러분. 끝. 다 잡았고. 오케이, 원망신 다 잡았고. 절망신은 오히려 더 쉬워. 디버프 잘 걸어주고 알아서 애들이 다 해줘. 그냥 서브만 잘 해주면 돼.
야차랑 이제 화신이랑 서청소랑 주몽이랑 알아서 다 이제 해준다. 이렇게 디버프랑 이런 거 잘 걸어주면 개꿀? 다 깼으니까 악몽의 결정체에 이제 속성마다 이십 개씩 있어야 돼요. 저는 미리 이제 준비해놔서 바로 이렇게 퀘스트 완료하고, 어, 지금부터, 어, 도전 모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어, 저는 요게 지금 참여가 안 된다고 하네요. 음, 이렇게 해주면 되고, 마지막 오 단계. 어, 쉽죠?
이렇게 하면 되고, 체험하고 전직이 되나봐요. 오케이, 일본으로 요렇게 전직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여기 테섭이라서 되게 쉽게 깼지만 나중에 본섭도 되게 낮은 스펙으로 해볼 거거든요. 그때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